예, 이번 시간부터는 코코아 터치 사용해서 여태까지 했던 그 Objective C하고 그 같이 결합을 해가지고 일단 좀 실질적인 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간다 어떤 그런 윤곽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이폰 앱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제 전체적인 구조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걸로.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필요한 게 뭐냐면은 저번에까지 했던 Objective C 기초들 하고요. 뭐 배열, string 배열죠. string 객체, 뭐 숫자 객체, 그다음 뭐 그런 기본적인 것들하고 이제 코코아 터치 전에 잠깐 보여드렸는데 Xcode에서 interface builder 써가지고 코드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걸 잠깐 보여드렸죠. 그거 이제 보셨으니까 좀 아실 테고, 자, 이제 그런 거를 써서 한번 간단한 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여기 프로젝트 template에서 iOS 어플리케이션이고 view based로 만들 거예요. View based는 뭐 이제 기본적인 바탕에 간단한 view, 창, 그러니까 우리 MS에서 따지면 윈도우 프로그램에 윈도우 하나, 그런 게 이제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그런 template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당연히 여기는 이제 아이폰이고, 자, 프로젝트 제목은 뭐 코코아 터치 샘플로 하죠. 예, 자, 여기 보시면요, 일단 뭘 해야 되냐. 자, 여기 지금 그 view based template으로 만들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클래스가 두 개가 있어요. 이게 지금 클래스잖아요. header, 구현 파일, header, 구현 파일. 이 두 개 header, 구현 파일 합쳐서 하나의 클래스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클래스가 지금 두 개죠. 근데 이게 이제 app delegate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그 특정 이벤트 같은 게 생기면, 어떤 일이 터지면 그 사건들을 이제 해결해주는 대리자, 처리자예요. delegate가 이제 대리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가시다 보면 뭐 나중에 이제 다음에 뭐 미니 프로젝트나 이런 어떤 조그만 그 아이폰 앱들을 만들다 보시면은 더 잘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렇게 깊게 들어가실 필요 없고, 간단히 그런 이벤트 처리자라고 보시면 되겠고, view controller 뭐냐면은 이게 그 지금 우리가 view라는 거를 쓰게 되잖아요. 아이폰 앱은 view라는 걸로 되어 있는데 그 하나 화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의 한 장의 그 화면. 아, 윈도우로 치면, 그러니까 MS의 Windows 프로그램으로 치면 그 하나의 윈도우. 왜 다중 윈도우를 쓰는 프로그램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 하나의 그 화면이 view인데 그 view 하나당 그 view를 제어할 수 있는 이제 어떤 그 코드 덩어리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 view하고 연결되는 어떤 이벤트들을 처리한다든지 무슨 특정 사건 뭐 그런 걸 처리한다든지. 그러니까 이 위에 거 같은 경우는 그 어떤 전체적인 앱 자체의 어떤 사건들을 처리한다 보면 되겠고, 밑에 거는 그 하나의 화면, 네, view에 대한 그런 것들을 처리한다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전에 한번 보셨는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네요. 여기 리소스에 가면은 여기 view controller라고 있는데요. 아, view controller .xib, 이 nib 파일이라고 그러죠. 이게 이제 이걸 따닥 더블 클릭하면 이제 interface builder라는 게 열려가지고 이렇게 요걸로 이제 화면 디자인, view 디자인을 하죠. 거기다 이제 뭐 컨트롤들 올려놓고 그거 이제 코드랑 연결시키고 뭐 이제 그런 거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열리죠. 그럼 여기 이제 view라는 게 보이고, 자, 여기서 이제 view를 클릭하면 이렇게 이제 한 화면, 우리가 디자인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 그리고 이 view에다 이제 올려놓을 뭐 그런 재료들, 그 양념들, 뭐 컨트롤들 필요할 거 아니야. 텍스트 박스, 버튼, 뭐 그런 것들. 그런 거 불러내려면 여기 이제 Tools의 라이브러리 누르면 이렇게 그 부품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Tools의 또 Inspector는 이제 얘네들 속성, 여기 올라가는 컨트롤들의 이런 거 이제 속성들 제어하는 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버튼의 색깔이나 들어가는 뭐 글자들, 그런 어떤 특수 속성들 그런 거 세팅하는 거로 보면 되겠고, 뭐 별거 없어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view를 이제 디자인을 하려고 그러는 건데, 자, 일단은 한번 view부터 디자인을 해보죠. 그런 것만 들어보려고 그런 거예요. 이제 최종적으로는 간단하게 텍스트 박스에 뭘 이렇게 치면 뭐 이름, 그다음 키, 몸무게 이런 거 치고, 그리고 이제 딱 클릭하면 save를 딱 누르면 이제 그게 내부 클래스에 저장이 돼요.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디스플레이 버튼 딱 누르면 그 이제 다시 view로 쏴주는 거죠. 그러니까 레이블 같은 데 이제 찍어주는 거죠, 다시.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제 입출력을 해보는 건데, 이게 이제 우스워 보여도 해보시면은, 기본적인 구조는 다 알 수 있어요. 여기 웬만한 어떤 구조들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요걸 이제 확장하는 것 뿐이지 사실 별거 없습니다. 아이폰 앱이라는 게 요것들을 확장하는 개념 뿐이에요. 이게 어떤 제일 가장 베이스가 되는 그런 것들이니까 이 부분을 탄탄하게 해두시는 게 나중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여기 이제 바로 디자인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뭐 이름, 키, 몸무게 이런 거 세 개를 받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텍스트 필드를 세 개를 여기다 넣으려고요. 자, 여기서 끌어가지고 여기다 놔주죠. 자, 이름, 키, 몸무게. 자, 파란 선 보이니까 적당히 저거 맞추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갖다가 다시 나중에 그대로 출력해 줄 이제 레이블이라는 녀석이 필요하죠. 이렇게 여기다 이제 찍어줄 거예요. 저장된 거를. 여기서 이제 이걸 한번 그냥 복사를 해서 해볼까요? 예, 여기서 Command C를 누르면 copy, Command V 그러면 복사니까 요 그대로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자, 이것도 파란 선에 맞춰서 적당하게 놔주시면 되겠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텍스트 박스에 있는 거를 저장해주는 save 버튼이 하나 필요할 테고, 그 다음에 출력해주는 뭐 디스플레이 버튼 하나 이렇게 너무 작은 것 같으니까 크기를 좀 늘려줘 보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글자를 넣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바로 넣으셔도 돼요. 여기다가 뭐 save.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출력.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차피 여기 데이터가 출력되면 지워질 거니까 여기 나올 건 이제 뭐 name, 여기나 키, 그다음에 여기는 몸무게 이렇게 해주고. 자, 됐죠. 그러면 이제 입출력 다 됐고 버튼 만들어졌고, 그럼 요거를 저장해야 돼요. 중요한 게 인터페이스 builder 여기서 뭔가를 수정하거나 뭐 하면 꼭 여기서 save를 해주셔야 이게 등록이 되니까 저렇게. 자, 됐죠. 그러면 이제 디자인 끝났으니까 얘네들하고 코드하고 연결해야 될 거 아니야. 얘네들 지금 연결시켜야 될 게 몇 개냐면 텍스트 박스 셋, 레이블 셋, 그 다음에 버튼 두 개예요. 이제 얘네들 어떻게 연결하나 잘 보시죠. 일단은 텍스트 박스 3개를 연결해 볼게요. 코드랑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얘가 지금 어떤 클래스를 쓰는지 먼저 보셔야 되는데 이 텍스트, 정확히 말하면 여기 텍스트 필드잖아요. 텍스트 필드는 뭘 쓰게 어떤 걸 쓰냐면은 클래스를 자, 여기 전에 한번 봤는데 개발자 SDK document 들어가서 여기다가 클래스 이름을 치시면 돼요. 저게 이름이 UI text field예요. 자, UI text field가 여기 있죠. 여기 API. 자, 그럼 여기 이제 저 UI text field 클래스에 대해서 쭉 나오는데 이 text field 클래스 얘랑 코드랑 연결을 하려면은 이제 저 text field의 클래스 이름이 이거잖아요. 그럼 이 클래스로 뭔가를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러니까 포인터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지. 자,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이게 지금 하나의 view죠. 여기가 view고 그 view를 제어하는 게 얘잖아요. 이 view하고 연결되는 코드 덩어리가 얘니까 view controller header랑 구현 파일. 그래서 여기 header 파일에서 이런 거를 만들어 주셔야 돼. 이 header 파일의 속성하고 뭐 method 이런 거를 선언을 하잖아요, 여기다가. 그럼 여기다가 방금 전에 제가 UI text field라는 클래스 그 컨트롤하고 연결될 거니까 요걸로 뭐 name field라고 이렇게 포인터를 하나 만들어 주죠. 자, 이렇게 만들어줘야 이 포인터, 타입이 똑같은 포인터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포인터랑 interface builder에 얘랑 연결해 주려고. 그리고 얘는 똑같이 height라는 포인터, weight라는 포인터. 뭐 이름은 당연히 자기가 좋은 걸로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자기가 연결해 주고 싶은 컨트롤 개수만큼 똑같은 클래스 타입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이렇게 놔주시면 안 되는 게, 이렇게 해서 연결은 할 수 있는 포인터는 생겼지만 실제로 연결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view controller 가 보면은, 아니, 여기 interface builder 가 보면은 전에 보셨지만 연결할 때 얘네들을 딱 눌러가지고 이렇게 오른쪽 해가지고 그래서 뭐 연결하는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할 때 이게 보여야 돼요. 여기 포인터가 이 세 개 포인터가 보여야 되는데 그게 안 보여요. 이렇게 놔두면. 그래서 이 앞에 뭐라고 써야 되냐면 interface builder에서 저렇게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 주려면 IB outlet이라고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IB outlet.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IB outlet이라는 거를 붙여줘야, 이런 특별 지시자를 붙여주셔야 그게 인터페이스 builder에서 실제로 저 컨트롤하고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포인터 변수, 그런 속성, 그런 게 된다는 거죠. 그럼 한번 보시죠. 이제 이걸 어떻게 연결하는지. 자, 여기 인터페이스 builder 가서 요거, 여기 이제 document 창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만약에 안 보이면, 아, 이거 지금 닫으면 안 되겠고, 혹시 안 보이시면은 Windows에서 여기 document라는 걸 누르면 돼요. 그러면 이 창이 보이니까. 그래서 여기 지금 view가 나오고, 여기 view 밑에 내가 지금 만든 게 이것들, 컨트롤들 다 나오죠. text field 여기 3개. 자, 여기. 그 다음에 레이블 셋, 그 다음에 버튼 둘 다 보이죠? 그래서 이 컨트롤하고 이제 저거랑 연결해야 되죠. 코드랑. 그래서 코드랑 연결할 때는, 자, 여기 이 document 창에 보시면은 이 files owner라는 게 이게 요 클래스라고 보시면 돼요. 요 view controller 클래스 있죠, 요거. 요게 여기서 이렇게 files owner라고 표현이 돼요. 왜냐면 자동으로 template에서 이 view controller라는 걸 이걸 만들어 주는 거잖아요. 지금 delegate랑 view controller. 그래서 이 view controller 클래스가 자동으로 files owner라는 걸로 이렇게 매칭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컨트롤하고 코드 연결할 때 여기서 이렇게 요 어떤 특정 컨트롤하고 그 코드 연결해 줄 때는 저 files owner라는 거하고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연결을 해줘 볼게요, 이제. 아, 여기서 잠깐만요. 자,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files owner가 저 클래스라면서요. 그럼 여기서 오른쪽 버튼 딱 눌러볼게요. 제가 지금 방금 만든 거 두 개가, 세 개가 보이시죠? 여기 height field 보이죠? 그 다음 name field, 그 다음에 weight field 보이죠? 셋 다. IB outlet이라는 그걸 붙이면 이렇게 files owner 이쪽에서 이렇게 보인다고요. 그럼 요거를 갖다가 이제 코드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여기 name field가 지금 얘하고 연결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키가 얘고, 그 다음 weight field가 얘죠. 지금 다 연결된 거 보이시죠? Height, weight, name이 셋 다 round style text field 3개하고 연결이 됐죠? 자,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버튼을, 일단 참, 여기 레이블, 얘네들도 연결을 해줘야죠. 자, 그러면 레이블을 연결해 줄 포인터들을 만들어 주셔야겠죠. 뭐, 똑같겠죠. 뭐, 어려울 게 있나요? IB outlet. 자, 레이블은 UI label. 자, 그 다음에 포인터가 이제 뭐 비슷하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name label. 이름은 항상 기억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게 최고죠. 그래서 height label, 그 다음에 weight label. 자, 그러면 이렇게 또 세 개의 아울렛을 interface builder에서, 자, 지금 document 창 안 보이죠? 아까 그거. 그러면 이렇게 window에서 document 이렇게 해서 불러내면 돼요. 자, 그럼 files owner, 여기에 view controller니까 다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보시면 보이죠? height label, name label, 그 다음에 weight label. 자, 이거 그대로 또 연결해 주시면 돼. 자, 여기 height label이 키니까 얘랑 연결해주고, name label, 자, 몸무게. 다 됐죠? 그러면 이제 text field 셋, 레이블 셋 다 연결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버튼이 남은 거죠? 이제 버튼이 지금 save랑 디스플레이 두 개잖아요. 그럼 얘네들 버튼은 이제 이렇게 처리되죠. 눌렀다 뭐 떼거나 뭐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이벤트, 액션이 딱 들어갔을 때 이제 작동하는 거니까 말 그대로 액션이 들어갔을 때 작동하는 애들은 해주는 게 있었죠. 자, 여기 이제 method 선언할 때 그냥 함수가 아니라 ib action이라고 선언해 주셔야 돼요. Ib action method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줘야죠. 이름이 그대로 할까요, 그냥? 예, save button이라고 하죠. 그리고 얘는 이제 매개 변수를 받을 게 없어요. 필요 없잖아요. 그냥 눌렀다 뗄 거니까. 그래서 그냥 이렇게 끝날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IBAction이 이제 디스플레이 버튼. 자, 그리고 이제 앞에 얘네는 이제 instance method니까 마이너스 자, 그리고 save하고 빌딩을 한번 해보죠. 자, build succeed 떨어졌고요. 이제 코드상에 지금 문법적인 문제는 없네요. 됐네요. 자, 그럼 저렇게 이제 연결한, 새로 만든 IB 액션을 이제 interface builder에서 자, 이제 연결을 해줘야죠. 여기 X, 니 파일 더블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밑에 거 이거 불러도 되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얘네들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 자, 역시 여기 클래스 파일, 저 view controller가 files owner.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보시면 여기 received action이 나오죠. 예, 얘가 받아서 처리할 수 있는 액션이 두 개라는 거예요. display하고 save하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디스플레이는 그대로 디스플레이 버튼 연결해 주면 되겠고. 근데 이제 얘는 얘네들 위에 텍스트 같은 애들이랑 틀린 게 있죠. 이건 어떤 액션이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아, 그럼 어떤 액션일 때 처리할 거냐? 그걸 결정을 해줘야지. 그래서, 이벤트를, 자, 보통 많이 쓰는 게 이거죠, 뭐. 버튼이 뭐 하는 일이 있나요? 눌렀다 떼는 거지. Touch up inside니까 눌렀다 떼는 게 touch up이고요. Inside는 버튼 안에서. 만약에 이제 버튼 밖에서 outside인데 우리가 버튼 눌렀다가 밖으로 드래그해서 뭐 뛰지는 않잖아요. 자, 그래서 touch up inside 여기 이제 연결됐고요. 그 다음에 save 버튼도 여기 눌러가지고 마찬가지, 아이고, 안 보이네요. 자, 여기서 save 버튼도 눌러서 그대로 touch up inside. 됐죠. 자, 그럼 다 연결됐네요, 이제. 그리고 항상 이렇게 interface builder에서 뭘 건드리면 꼭 save를 하라는 거. 네, 이거 안 하면 무지 고생합니다. 기껏 잘 해놓고 작동을 안 하니까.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디자인 해놓은 이 view하고 이제 코드하고 어떻게 연결할지 여기 이제 view controller 쪽에서 이제 header 쪽에선 다 해줬고요. 여기선 해줄 게 없을 것 같고 이제 저희 구현체 파일 이쪽에서 뭘 해줘야겠네요. 자, 일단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할 거. 여기서는 이제 뭐 약간 추가가 될 거고요. 뭐 데이터를 저장할 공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속성을 추가할 거고 어떤 변수들. 그 다음에 여기는 구현 파일에서 이제 저 method, 당연히 얘네들 이제 이 method 아까 만든 액션 method 두 개 얘네들 갖다가 실제 이제 뭐 코드를 만들어야지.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죠.